이제 역사는 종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 다시 재림하실 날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는 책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복을 주는 책입니다. 누구나 이 요한계시록을 잘 말씀을 잘 듣고 읽고 지킴으로 복을 받는 그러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의 해석 방향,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는 일에 우리가 제일 먼저 명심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것은 요한계시록은 그 해석이 다양하기로 정평이 있는 성경이라는 사실이에요. 해석이 다양하다는 말은 해석의 방향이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있다는 사실을 의미해요. 주석을 찾아보거나 강해집을 읽어볼 때 같은 계시로 나온 성경 구절을 가지고 그처럼 다양하고 제각기 특색 있는 해석을 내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니까 과연 어떤 주석을 취하고 어떤 강해를 에, 서적을 참고로 해야 될지 갈피를 못 잡는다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요한계시록 해석의 세 가지 방향을 말씀드리면요. 요한계시록은 신학적으로 그 해석의 방향을 세 가지로 잡고 있습니다. 하나가 영적 해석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둘째가 다음에 과거적 해석 방법, 세 번째가 역사적 해석 방법이에요. 영적 해석 방법이라는 것은 요한계시록에 계시된 내용을 실제적인 사건으로 보는 게 아니라 영적인 견지에서 보는 거예요. 어. 요한계시록에 계시된 내용이 이게 실제적인 사건이 아니다. 다 영적인 견지에서 보는 거예요, 이건. 그래서 모든 사건들을 해석하는 일에 있어서 그 사건 자체의 해석보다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이 교훈을 주는 일에 더 큰 비중을 두고 있어요. 때로는 상징적으로 해석하기도 하고 때로는 비유적으로 또 어떤 때는 우화적으로 해석하기조차 하는 거예요. 그러나 영적인 해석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의 진정한 의미가 사라져버리게 돼요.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교훈해주는 의미와 전혀 배치되기 때문에 이 같은 해석 방법은 온당한 방법이 아닌 거예요. 다음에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종말적인 사건으로 보는 게 아니라 과거에 이미 성취된 사건으로 단정해버리는 신학적 견해가 있는데요. 이런 해석 방법을 과거적 해석이라고 얘기를 해요. 해석 방법이다. 이 같은 해석에서 과거란 로마의 역대 황제들에 의하여 기독교가 핍박을 가장 심하게 받았던 일 세기경을 전후한 시대를 가리켜요.
지난 일 세기경에 이미 성취된 사건들이 앞으로 주의 재림시까지 똑같은 재앙이나 환난의 모습으로 교회에 미칠 터인데, 이런 경우에 요한계시록으로 위로를 삼고 궁극적인 승리를 이루는 교훈으로 삼으라고 요한계시록을 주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역사적 해석 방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 역사적 해석 방법이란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일에 있어서 요한계시록에 예언된 모든 계시를 인류의 역사적 무대 위에서 성취될 역사적 사건으로 해석하는 견해를 말해요. 이 같은 해석은 보수적 신학자들이 즐겨 취하고 있는 해석인데요. 이 견해에도 같은 해석을, 같은 사건을 해석하는 일에 있어서 어떤 신학자는 상징적으로 또 어떤 신학자는 실제적 사건으로 해석하는 혼선을 나타내요. 그리고 이 종말론에 대두되는 천년설을 한번 살펴보려고 그러는데요. 그런데 실상인즉 이 종말론 해석에 있어서 제각기 차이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결정적 원인이 있어요. 그건 신학자들에 의해서 이미 오래전에 정립된 천년기설에 기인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천년기설에 관심을 가지고 이 천년기설이 무엇이고 이 천년기설이 왜 종말론의 해석을 혼잡하게 해왔는가, 우리는 여러 가지 천년기설 중에 과연 어떤 천년기설을 취해야 되고 그것을 어떻게 정립해야 하는가에 대한 올바른 해답을 얻어야 되는 것이죠. 종말론을 강의하려면 누구든 어느 것이든 한 가지 천년기설만을 취해야만 해요. 그런데 우리가 명심해 두어야 할 일은 어떤 천년기설을 취하느냐에 따라서 종말론 해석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한계시록 해석에 천년왕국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해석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지 않을 수 없어요. 천년기설은 세 가지로 구분되는데요. 하나는 후천년설, 둘째는 무천년설, 셋째는 전천년설이 있어요. 첫째로 후천년설. 이 후천년설은요, 이 예수님 재림이 천년왕국 후에 있다는 신학적 견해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이전에 이 땅 위에 천년왕국이 존재하게 되고 그 이후에 재림이 있다고 하는 신학적 학설이에요. 이 후천년설은 다분히 상징적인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재림 이전에 이 땅 위에 천년왕국이 세워진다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이 설을 간략하게 요약한다면 복음은 앞으로 계속해서 세계적으로 전파될 것이고 온 세계가 전파되어 온 세계가 복음화되어 이 세상은 전쟁과 범죄로 인한 시대는 지나가고 의와 평화가 지배하는 새롭게 변한 세상이 올 것인데 복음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시대를 그들은 천년왕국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과연 그럴까요? 지금이 그렇게 의와 평화가 지배하는 세상인가요? 그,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지상에서 이런 시대를 거친 후에 하나님의 교회가 사탄의 총공격을 받게 되고 이때 이 악의 세력을 없애기 위해서 주님의 재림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설이 후천년설이 주장하는 견해예요. 그런데 우리가 만약 이 같은 후천년설을 취한다면 요한계시록은 걷잡을 수 없는 혼미 속으로 휘말려 들어갈 뿐 아니라 성경 전체의 진리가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어, 요새 이 후천년설을 주장하는 신학자는 없어요. 한국에 없어요. 에, 둘째, 무천년설. 이 무천년설은 없을 무자예요. 없을 무자. 천년왕국이 없다. 문자 그대로 천년왕국이 없다고 주장하는 설이에요. 근래에는 많은 신학자들이 이 견해를 선호하고 있어요. 신학교에서도 많은 신학 교수들이 이 무천년설을 강조해요. 근데 저는 이 무천년설에 동의할 수가 없었어요. 이 설을 취하게 될 때 풀리지 않는 문제점들이 너무나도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득보다도 실이 더 많아요. 대개의 경우에 이 무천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무천년설에 맞지 않는 성경 구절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자신들의 무천년설에 합치하도록 뜯어 고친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이들은 그런 경우에 보편적으로 상징적 해석 방법을 취하기 때문에 성경에 합치된 해석이 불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사탄을 결박해가지고 천년간 무저갱에 던져놓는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 사람들은 교회 시대, 지금 교회 시대에 사탄의 활동을 제한하는 해석으로 풀이하는 거예요. 네? <laughs> 지금 교회 시대 사탄, 아니 사탄을 결박해서, 결박해서 천년간 무저갱에 던져놨으면 사탄이가 활동을 하지 못해야 되잖아요. 이 땅에 근심 걱정 병이 없 사라져야 될 거 아니에요. 사탄이가 장난치는 이 혼미한 세상이 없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천년 왕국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를 교회 시대의 사탄의 활동을 잠시 제한하는 해석으로 풀이한다. 이게 말이 안 되죠. 천년이라는 기간을 교회 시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지금도 천년 왕국이라는 천년 왕국이 지금도 이 교회 시대. 그리고 첫째 부활에 대한 해석도 이 죽은 자들의 부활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의 그 거듭나는 그 중생, 거듭남, 이걸 의미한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첫째 부활을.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중생을 의미합니까? 이 첫째 부활자들이 예수님 재림하실 때 천년왕국에서 왕노릇하는데 세 번째, 전천년설이 있어요. 이 전천년설은 예수님 재림이 천년왕국 이전에 있다. 이게 이런 천년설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세상을 심판하신 후에 이 세상에 새로운 왕국이 세워지는데 그 왕국이 천년왕국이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이 전천년설은 성경에 계시된 모든 종말적인 사건과 일치되는 학설이에요. 보수 진영의 교단 중에 대부분 이 전천년설을 종말론의 신학적 견해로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전천년설도 여러 가지 상충된 견해로 갈라지는 나머지 많은 견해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그 가운데서도 가장 특이한 전천년설로 주목을 끌고 있는 게 소위 세대주의 전천년설이라는 거예요. 세대주의. 이 세대주의 전천년설은 다른 전천년설과 너무나도 그 현격한 차이를 두고 있기 때문에 보통 전천년설이라고 부르지 않고 세대주의적 전천년설 이렇게 말을 해요. 하여튼 이 같은 다양한 천년설로 인해서 종말론은 여러 갈래로 찢기고 갈라진 상태에서 만신창이가 되어버렸어요. 그에다가 요한계시록 안에는 신학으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난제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그 이마에 인맞은 십사만 사천의 무리라든가 두 증인이라든가 짐승, 또 흰말, 첫째 부활 등이 난제로 등장하는데요. 이 중에 어느 한 가지라도 견해가 다르면 요한계시록 전체의 내용이 뒤바뀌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종말론이 통일된 내용으로 정립되기란 거의 불가능한 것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종말론 해석에 있어서 자신의 해석이 가장 성경적 해석이라고 주장들을 해요. 그러면 성경적 해석이 왜 그토록 많은 차이점을 드러내놓고 있고 심지어는 한 문제를 가지고 전혀 상반된 입장에서 주장해야 하느냐는 것이죠. 어떤 방법으로 종말론을 연구해야 올바른 성경적 방법으로 해석할 수 있느냐는 문제는 모든 목회자들에게 대단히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요한계시록이나 다니엘서나 다른 성경 여러 곳에는 종말에 관한 많은 계시들이 혹은 체계 있게 혹은 단편적인 사건의 계시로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서 어떤 신학적인 결론을 내려가지고 전천년설이다, 무천년설이다 하는 식으로 매듭을 짓지 말고 한 문제 한 문제를 그 문장으로 우리가 뽑아, 뽑아내는 거예요. 문장으로. 어. 그래서 해석을 하고 서로 간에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건 한 사건의 전체적인 그 퍼즐을 맞춰가듯이 그 전체적인 윤곽을 드러내 드러나는 것이죠. 나중에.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 천년설에 있어서 성경적인 천년설이 등장하게 돼요. 성경적인 천년설. 사건들이 이제 연결돼 가지고요, 종말론의 대단원을 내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성경을 해석하는 일에 신학에 얽매이다 보면 그 신학의 범위 안에서 해석해야 되는 모순에 빠지게 돼요. 그래서 문제의 올바른 성경적인 해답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뭐 전천년설이다, 무천년설이다, 후천년설이다. 여기에 딱 어? 틀에 얽매이다 보면은 이게 성경에 맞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성경의 한 문장 한 문장을 연결하는 거예요. 서로 연결해가지고 에, 퍼즐을 맞춰나가는 식으로 천년설을 우리가 예, 구성을 해나가자 이거죠. 아무리 예? 이게 성경은요, 이게 창세기부터 이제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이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시는 하나의 대드라마의 연출이에요. 아무리 어려운 난해 구절이 있어도 풀리지 않는 구절이 없어요. 무슨 문제이건 독단적으로 등장했다가 아무런 의미 없이 사라지는 법도 없어요. 서로 연결되어서 하나의 완성된 하모니를 이루도록 전개되어 나가게 돼 있어요. 이런 식의 해석 방법을 문장적 해석이다. 문장, 문장으로 우리가 해석한 거예요. 문장을 만들어 가지고 만들어가는 거예요. 한 가지 문제를 성경 전체의 내용과 연결시켜 가지고 하나의 완성된 문장으로 만드는 거예요. 문장으로. 성경은 이처럼 문장으로 맥을 이을 때 신학을 초월한 성경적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요한계시록의 맥은 의심할 여지 없이 전천년설로 흐르고 있어요. 전천년설. 이 전천년설의 토대 위에 계시된 여러 문제에 대해서 한 문제 한 문제씩을 해석해서 주 재림의 조감도를 만들어 나가야 돼요. 예. 전천년설도 예, 이게 잘못 이게 알려진 게 있으면 그걸 고쳐 나가야 돼. 고쳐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요한계시록의 맥은 의심할 여지 없이 전천년설은 전천년설이에요. 전천년설인데 이 전천년설도 자꾸 우리가 문장으로 다시 집대성하고 조립해서 하나의 퍼즐을 더, 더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완성된 건 없어요. 다 부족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해석할 수 없는 계시를 주시지 않았어요. 계시라고 하는 문구 자체가 비밀한 것의 그 너울을 벗겨 보여주는 것이에요. 벗겨 보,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참으로 이 계시를 하나님의 뜻대로 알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가까이 하고 연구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계시하신 그 뜻을 우리가 깨닫게 될 수 있어요.
자꾸 기도하고 말씀 읽고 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되죠. 하나님, 이게 뭔, 무슨 뜻이에요? 어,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께 구해야죠. 예수님의 재림은 바로 가까이 왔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신랑을 기다리는 일에 우물쭈물해서는 안 돼요. 우리의 신랑으로 오실 예수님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고 하셨어요. 진실로 속히 오리라. 예수님은 그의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다고 하셨어요. 예수님은 이 계시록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봉인하지 말라, 열어둬라, 오픈하라 그렇게 명하셨어요. 이건 우리가 닫아둘 책이 아니에요. 닫아둘 책이 아니에요. 복을 받을 책이에요. 우리 성도들에게는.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들이 되어서 주 재림의 날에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이할 수 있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신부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 요한계시록 책을 주심은 저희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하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신랑 예수를 맞이할 수 있는 속히 오리라고 하신 그 신랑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고 신부로서 단장할 수 있게 하옵소서. 신부로서 정결한 신부로서 준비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신랑 되시는 예수님 오실 때에 언제든지 반갑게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그래서 복된 신부들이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세의 지말에 아버지 하나님, 술 먹고 방탕하고 우리 주님 언제 오시냐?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예수님이 오신 적이 없다, 재림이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많은 기롱하는 무리들, 그 무리들은 다 지옥으로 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신랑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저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을 갖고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는 그 찬양의 대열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그 영광된 자리를 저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하나님께 죽을 때까지 헌신 봉사하고 충성할 수 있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뭐가 없다고, 뭐가 부족하다고, 또 건강이 좀 약하다고 하나님께 원망불평하는 이런 어리석은 자의 반열에 들어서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이 한 가지 사실, 천국 백성을 만들어 주신 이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하나님, 저희들은 무엇을 다 주고 이것을 바꾸겠습니까? 하나님, 항상 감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